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오늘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오늘 오월 십육일 일요일인데 꿀벌 토크라는 제목으로 텔콘 알에프제약과 공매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월 삼일날 공매도가 재개가 되고 나서 텔콘 알에프제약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이상 지금 빠진 상태예요. 십일, 십이 퍼센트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인데 오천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던 종목이 사천오백 원까지 보내, 보여줬었죠. 그리고 지금 사천육백칠십 원. 연일 공매도로 인해서 계속 이제 주가가 하방을 보내고, 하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제도 자체를 뭐 어떻게 우리가 없애, 당장 없앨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제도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가 문제겠죠. 그래서 한번 쭉 내용을 정리를 해봤어요. 보시다시피 텔콘 공매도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연일 계속해서 텔콘이 뉴스에 나, 나오고 있습니다. 오월 십사일 금요일 주식시장에서 코스닥 수량 기준 공매도 순위를 보면은 일 위에 텔콘 알에프제약이 랭킹이 되었습니다. 예, 이십팔만 사천사백삼십구 주로 일 위에 랭킹이 되었고, 이 위 현대바이오, 삼 위 이지홀딩스, 사 위 포스코 아이씨티, 오 위 대아티아이가 랭킹이 됐어요. 십삼 일 목요일 기준으로 보면 텔콘 알에프제약은 십 위 칠만 칠천삼백사십 주로 십 위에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. 오월 십이일 수요일 기준으로 보면 텔콘 알에프제약 구 위로 십오만 삼천칠백육십이 주 랭킹이 되었고요. 십일일 화요일 기준으로 보면 대아티아이, 에스에프에이, 그리고 아난티, 씨엠지, 씨엠지제약, 그 다음 오 위로 텔콘 알에프제약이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. 약 이십만 주 정도 발생을 했고요. 오월 십일 월요일 장에서 보면은 텔콘 알에프제약이 이십사 위로 사만 삼천삼백오십팔 주로 이십사 위에 랭킹이 되어 있어요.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한 공매도의 그 공세에 주가가 맥을 못 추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공매도 잔고 상위 오십 종목에서 보면은 이 한국거래소 자료를 제가 스크린샷을 해온 거예요. 보시면은 오월 십이일 기준입니다. 이틀 정도 후에 랭킹이 등록이 되는 것 같아요. 수량 기준으로는 코스닥 전체에서 십일 위 백이십오만 천십사 주고요. 금액 기준으로는 오십칠억 원 정도로 삼십 위, 그리고 비중 기준으로는 삼십삼 위 일 점 사삼 퍼센트, 그리고 잔고의 대량 보유자는 제이피모간으로 어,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월 십이일 이후로 보면은 공매도 수량 추가가 되었죠. 오월 십삼일 칠만 칠천 주, 그리고 오월 십사일 이십팔만 오천 주 정도가 추가가 돼가지고 보면은 잔고로 그냥 간단하게 따지면 한 삼십오만 주가 추가되니까 백육십만 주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순위도 좀 더 올라가겠죠 아마. 십삼, 십사일 날 랭킹이 이렇게 상위권에 랭킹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 이십 위권까지 바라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이 공매도 제도 자체는 어, 얘들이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어쨌든 상환을 해야 돼요. 상환을 해야 그 사람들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상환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, 그렇게 된다면은 텔콘 알에프제약이 명확한 어떤 뉴스가 있으면, 긍정적인 뉴스가 있으면 공매도 상환 세력이랑 같이 물려서 어, 주가가 좀 더 강하게 튀어오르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, 텔콘 알에프제약의 공매도가 수량 기준으로 십 위 안에 이렇게 계속 링킹이 되고 있는 상황은 어, 우리 개인 투자자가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. 예. 당장 급한 돈, 혹은 이 주 이내에 필요한 돈, 한 달 이내에 필요한 돈, 이런 돈을 텔콘 알에프제약에 투자를 하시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하지만 그거, 그런 분들이 아니고 또 그런 금액이 아니라면, 예를 들어 두 달, 한 달, 두 달 혹은 그 이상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돈으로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공매도가 재개되기 전에 오천에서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던 텔콘 알에프제약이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빠진 상태거든요, 지금 가격은. 그렇기 때문에 평균 단가를 적당히 이렇게 낮춰가면서 좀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과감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고요. 어, 자신있게 뭐 간다 간다 이런 얘기는 제가 안 드릴 겁니다. 왜냐면 투자 판단은 스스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, 예, 뭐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 유튜브를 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어, 좀 그렇게 얘기를 하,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텔콘 알에프제약 주주분들 저도 같이 이렇게 힘냅시다. 예, 같이 힘냅시다. 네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어, 공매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